뉴스일 장아름 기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소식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냈던 얼짱 출신 웹툰 작가 박태준이 건강해진 모습으로 라디오스타를 찾는다. 박태준은 라디오스타의 최근 촬영에서 코로나 십구 치료 및 완치까지의 과정을 공개한 것은 물론 확진 사실이 기사로 보도된 후 턱스크 비난이 폭주했던 것과 관련해 억울한 심정도 전한 것으로 알려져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다. 오는 칠 일 오후 방송 예정인 등 최근 주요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던 화제의 인물들인 한다감, 황석정, 박태준, 이근과 함께하는 노화재성 문제에 있어 특집으로 꾸며진다. 이중 박태준은 삼백억 쇼핑몰 얼짱 씨이오, 가수, 잘나가는 웹툰 작가까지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며 대중의 이목을 끌어왔다. 최근에는 전 세계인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은 코로나 십구와 관련 확진 소식을 알려 안타까움을 자아냈던 바 있다. 육 일 라디오스타 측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 완치 후 건강을 되찾은 박태준은 얼마 전 진행된 녹화에서 후유증은 없는데 후각, 미각이 아직 안 돌아왔다라며 목이 간질간질한 증상을 시작으로 고열, 확진, 완치한 과정을 공개했다. 특히 워커홀릭이자 집돌이라는 그는 평소 생활 반경이 작업실 겸 집에서 오십 미터 이상 벗어나지 않는다고 밝히며 여전히 감염 경로를 모른다고 고백했다. 박태준은 확진 사실 보도와 함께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지 않은 이른바 턱스크 사진이 기사 내 이미지로 활용돼 비난이 폭주했던 사실을 공개하며 하고 싶었던 말을 전하기도 했다. 박태준은 격리 시설에서 치료를 받으며 새벽 내내 울리는 경고음에도 되레 마음이 뭉클했던 순간 치료 중에도 노트북을 챙긴 이유도 털어놓았다. 코로나 십구를 이겨내고 건강을 되찾은 박태준은 다시 워커홀릭 모드로 웹툰 세계를 연재 중이다. 웹툰 순위 상위권을 접수, 독보적인 급식 감성으로 독자들의 마음을 뺏고 있는 박태준은 최근 촬영에서 인기 비결로 불행 배틀을 꼽으며 회의 때 팀원들과 아이디어를 나누는 장면을 재현, 웃음을 선사했다. 태준이 턱스크 비난 폭주 후 꼭 전하고 싶어 한 이야기는 칠 일 오후 열 시 사십 분에 공개될 라디오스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